이 시간 함께 찬양드리며 예람 수요 정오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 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많고 많은 사람들이
많고 많은 사람들이 찾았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세상 것과 난 비길 수 없네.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내 친구여,
내 친구여 거기서 돌아오라. 내 주의 넓은 품으로 우리 주님 너를 반겨 그 넓은 품에 안아주시리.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주소서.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주소서.
예람 수요 정오기도에 오신 동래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51편 1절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아멘. 어떤 사람이 자신이 죄를 지었음을 깨닫고 확신하면 그는 무엇보다 자신의 죄와 직면하고 자신의 행위를 거짓없이 살피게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죄를 직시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든 외면하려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보내셔서 비유를 통해 현실을 직시하게 하셨고 마침내 다윗은 자신의 죄에 눈을 떴습니다. 그로 인해 다윗은 한없이 낮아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이 시편 51편을 쓰게 된 배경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범죄, 불의와 죄악에서 깨끗이 정하게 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기도가 단순히 인간적인 후회나 실패 또는 좌절감에 대한 집착을 표현하는 것이 아닌 자아를 넘어서 하나님을 바라봄에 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세 가지 속성을 의지하여 죄사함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다윗은 1절에서 인자, 인애에 따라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넘치는 긍휼대로 자신의 죄악을 없애달라는 기도를 여호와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인애는 사랑하는 자에게 베푸는 희생과 헌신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의미하며, 은혜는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베푸는 관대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긍휼은 어머니의 자궁과 같은 따뜻한 보호와 돌봄을 뜻합니다. 다윗이 자신의 죄를 자각하고 죄를 고백함은 여호와의 인자와 은혜 그리고 긍휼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누구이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누구이신지를 인정하게 됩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인자가 많은 분이십니다. 성전에서 자신의 가슴을 치며 회개한 한 세리를 예수님께서 의롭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세리의 고백이 다음과 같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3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고백이 바로 오늘 다윗의 고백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자신이 죄인이라는 자각이 든다면 하나님께로 달려가십시오. 그분의 자비의 모든 것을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모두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분께로 속히 가십시오. 다윗이 그랬듯이 현실을 직시하는 사람은 이러한 탄식이 즉시 터져 나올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회개의 첫 번째 단계가 바로 그렇습니다. 하던 일을 반드시 멈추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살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일을 해왔는지 그리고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점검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이 기도의 자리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점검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사초원 13목장 사순에 김상희 은퇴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대장 복원 수술을 잘 마치고 항암 치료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모든 치료 과정 가운데 함께 하셔서 암세포가 사라지게 하시고 당뇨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와 건강하게 남은 생애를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7초원 25목장 삼순 이동진 집사님입니다. 난소암 수술 후 항암 치료 중에 있습니다. 치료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잘 견디게 하시고 암세포가 깨끗하게 치료되어 회복하게 하셔서 가정과 교회 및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7초원 26목장 사순의 최영훈 성도 건설기 성도입니다. 딸 정원이의 심장 이식 수술을 위한 모든 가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주님의 뜻 안에서 공여자를 만날 수 있게 도와주소서. 그리고 수술 후에 회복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위로와 소망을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이겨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람 수요 정오 기도로 함께 모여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사초원 13목장 사순의 김상희 은퇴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대장 복원 수술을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시고 이제 항암 치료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의 손길이 또한 이 치료 모든 과정 가운데서 함께 하심을 믿고 또한 그 믿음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권사님 되게 하시며 암세포가 또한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 또한 당뇨 수치 역시도 정상으로 돌아와 건강하게 남은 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권사님의 통해서 주님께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우리가 권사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아픔을 또한 고통을 이겨낼 수 있음을 더 믿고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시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7촌 25목장 삼순의 이동진 집사님, 하나님 또한 난소암의 또한 수술이 잘 마치게 하시고 이제 항암 치료 중으로 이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치료 과정 가운데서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 주님께서 내려놓게 하시고 어렵고 힘든 고초들을 주님 또 잘 견딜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암세포가 깨끗하게 치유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셔서 가정과 또한 교회 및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 7촌 26목장 사순의 최영훈 성도, 권설기 성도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딸 정원이가 심장이식 수술을 받기 위해 하나님 또한 하나님의 간구하심을 또한 인도하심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모든 가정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또한 주님의 뜻 안에서 공유자를 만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 또한 수술로 인해 회복 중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항암 치료로 또한 수술로 인해 또한 통원 치료로 여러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오고 가는 가정 가운데 주님께서 지켜주시며 또 항암으로 또 힘들어하는 모든 여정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소망을 경험하게 하시며 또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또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계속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은혜가 넘칠 수 있는 사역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람 인문학 강좌와 또한 시작되는 예람 알파, 늘 푸른 대학, 이 사역들이 은혜 가운데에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수고하는 교회 학교 교육자들과 선생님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시고 우리 교회 자녀들이 미래의 지도자들로 성장해 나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그들의 인생에서 가장 큰 부담과 긴장으로 보내는 시간일 것입니다. 불안함을 제거하여 주시고 두려움을 없애 주옵소서. 세계 곳곳에 흩어져 사역하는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개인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사역의 열매들이 아름답게 맺어갈 수 있도록 물질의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되도록 이 시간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이 지역 가운데 동래중앙교회를 세워주시고 또한 구원의 방주로서 늘 푸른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또한 이웃들을 사랑으로 섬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교회 사역 위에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성령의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셔서 하는 사역들이 또한 많은 풍성한 은혜로 열매들로 맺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람 인문학 강좌를 위해 기도합니다. 또한 강의하는 강사님 멀리서 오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가는 가정 가운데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며 또한 강사님을 통해서 전해지는 그 메시지가 또한 담가 주님 또한 은혜 가운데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성도님들 가운데 믿음의 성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이제 시작되는 예람 알파 준비하는 모든 가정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또한 그동안 시작하지 못했던 사역들이 또한 이제 시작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로 인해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지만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셔서 그 모든 것들이 또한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늘푸른 대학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우리 또한 노년의 문해노미의 성도들이 또한 하나님 교제 나누며 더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수고하고 있는 선생님들, 교육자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교사로서 또한 교육자로서 본이 되어서 아이들이 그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이 전달되며 또한 그 전달된 그 사랑을 통해서 아이들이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자녀들이 또한 미래의 지도자들로 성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비전을 보여주시며 그 비전을 따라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학생들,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수험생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그들의 인생에서 가장 큰 부담과 긴장으로 보내는 시간일 것입니다. 하나님, 그 마음 가운데 평안을 허락하시고 또한 불안함을 제거하여 주시고 두려움을 없애주시며 또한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간에 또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게 하시고 또한 주님 앞에 나아가 하루를 또한 계획하며 그 하루가 또한 보람되고 의미 있는 시간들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계 곳곳에서 흩어져 사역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선교사님의 가정과 개인의 건강을 지켜주시며 또한 그 하나님 식구들을 지켜주시며 또한 사역의 열매들이 아름답게 맺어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 과정을 좀 넘어가는 하나님 시기 가운데 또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그 마음 가운데에 아버지여 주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또한 주님께서 부어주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회복되게 하시고 다시 힘을 얻어서 또한 그 선교 현장 가운데에 복음을 잘 전하는 또한 전달자들로서 증거 증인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물질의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돕는 손길들을 붙여주시고 또한 그로 인해 하나님 선교 사역들이 또한 복음의 사역들이 또한 멈추지 아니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공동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라를 이끌어 나아가는 우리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에게 주님께서 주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나라와 국민을 위해 헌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쟁과 또한 재난으로 큰 어려움 중에 있는 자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그 땅에 전쟁이 그치고 참된 평화가 찾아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는 성도들과 우리의 이웃들의 생업, 가정과 생업을 지켜주시고 삶의 안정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소서. 이 시간 함께 또 공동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대한민국을 사랑하여 주시고 이 땅 가운데 또한 복음이 전해지게 인도하셔서 하나님 또한 복음을 또한 전할 수 있는 나라가 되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이 땅 가운데에 아버지 주님 또 불의와 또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이 이념들이 하나님 뭉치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 가운데에서 또한 잘 합치하며 또한 잘 또한 균형을 맞춰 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 가운데에 또 정치자 지도자 가운데에 하나님 너 나 할 것 없이 또한 서로 힘을 합하여서 하나로 뭉쳐나갈 수 있는 또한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국민과 또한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또 이 나라가 이끌어 나아가는데 하나님 아버지 또한 좋은 리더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전쟁과 재난으로 큰 어려움 중에 있는 그곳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은혜 내려 주시고 하나님 그로 인해 피폐하고 또한 마음이 무너진 그 세대들 가운데에 주님께서 용기 부어주시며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그들 가운데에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참된 평화가 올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를 이제 지나고 또한 여러 가지 생업으로 또한 생계를 힘들어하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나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시고 지혜와 또 명철을 허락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삶의 안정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음악에 맞춰서 개인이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